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인생과 인간관계에 덜 예민해지고 살만해지는 방법은 없을까요? 예민한 게 사라지고 이전보다 삶이 만족스러워진 사람, 인간관계에서 흔들리지 않으면서 행복을 얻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나이 먹으면서 마음이 안정된 사람들의 특징, 마음이 안정되는 법에 관해 말씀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 재정적으로 독립한다. 돈이 있어야 마음의 여유가 생긴다고들 하지요. 그러나 돈이 적어도 재정적으로 독립하는 순간부터 마음의 여유가 생기기 시작합니다. 돈에 쪼들리는 삶을 살아본 사람들은 그 시절을 다시는 경험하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가 전부가 될 때 다른 모든 것은 사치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어떤 분들은 가난 속에서도 베풀 줄 아는 마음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 비결은 바로 재정적 독립과 그로 인한 마음의 안정에서 비롯됩니다. 재정적 독립이란 큰 돈을 벌어들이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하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마음에서 비롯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나이가 들어서도 마음의 안정을 가져다주고 삶의 지혜로 이어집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추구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마음의 평화와 삶의 만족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우리의 목표와 욕심을 조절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삶은 때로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지만 그 속에서도 작은 행복을 찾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으로 독립하였다는 것은 단순히 경제적인 여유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를 찾아가는 과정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우리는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사랑과 관계, 그리고 자신과 타인을 이해하는 데에서 오는 평화입니다. 이러한 평화를 찾아가는 여정이 바로 우리가 살아가는 이유이며 이것이야말로 진정한 재정적 독립을 이루는 길입니다. 두 번째, 남의 말과 시선이 별것 아니란 걸 깨닫는다. 우리는 종종 남의 말과 시선에 너무 많은 의미를 두곤 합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면서 그리고 삶을 살아가면서 깨닫게 되는 것이 있지요. 바로 남의 말과 시선이 우리 삶에 그렇게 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어떤 말을 할까 걱정하며 살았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실제로 우리 삶을 어떻게 바꾸는가를 생각해보면 그 영향은 생각보다 미미합니다. 사람들은 대체로 자신의 일에 더 관심이 많고 남의 일에는 그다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말이나 시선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그들의 말과 시선에 너무 큰 의미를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는 그들도 자신의 일에 치여 살고 있으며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우리에게 관심이 많지 않습니다. 이렇게 남의 말과 시선에 대해 걱정하지 않게 되면 우리는 더 자유롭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이며 남의 말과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에 집중하며 살아간다면 남의 말과 시선은 점점 더 별것 아니게 느껴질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남의 말과 시선에 대한 걱정을 줄일 수 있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자신감을 갖는 것입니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일을 하고 자신의 가치와 신념을 믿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삶을 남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으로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남의 말과 시선보다는 자신의 내면의 목소리에 더 귀 기울이며 살아가야 합니다. 이렇게 할 때 우리는 진정으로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관계에 집착하지 않는다. 인간관계에 대해 너무 많은 무게를 느끼고 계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인생은 인맥으로 결정된다. 인간관계가 좋아야 성공한다는 말에 사로잡혀 살아가는 이들이 많지요. 하지만 진정한 인간관계의 가치는 양이 아닌 질에 있습니다. 억지로 유지하는 관계보다는 서로 마음이 통하는 진정한 관계가 더 중요합니다. 내가 놓으면 끝나는 관계는 아쉽지만 빨리 정리하는 것이 서로에게 더 나은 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깨닫게 되는 것 중 하나는 관계에 집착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지입니다. 가는 사람을 막지 않고 오는 사람을 걸러받는 여유를 가지게 됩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을 필요는 없으며 나를 싫어하는 사람에게 억지로 다가갈 필요도 없습니다. 남의 시선이나 평가에 연연하지 않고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관계에 집착하지 않을 때 우리는 더 당당해지고 외로움에도 강해집니다. 무엇보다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힘을 갖게 됩니다. 좋은 사람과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며 그 관계에서 진정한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관계에 대한 집착을 내려놓고 나면 우리는 더 많은 것을 보게 됩니다. 진정한 관계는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는 데에서 시작됩니다. 서로의 다름을 인정하고 그 안에서 서로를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관계, 그것이 바로 우리가 추구해야 할 관계의 모습입니다. 우리는 누구나 자신만의 가치와 빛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빛을 서로에게 나누며 진정한 의미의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 그것이 우리가 인생에서 찾아야 할 진정한 관계의 의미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네 번째, 내려놓는다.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종종 아둥바둥 살아가는 자신을 발견합니다. 이렇게 살기 위해 그동안 이렇게 애썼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요. 하지만 이런 생각은 장례식장에서만 드는 것이 아닙니다. 일상 속에서도 설거지를 하다가 하늘을 바라보다가도 이런 생각이 스쳐 지나갑니다. 그리고 결국 내린 결론은 그래, 행복하게 살자입니다. 돈이나 외모 같은 것에 집착하지 않고 갖고 있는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때 마음이 편안해지고 용기가 생깁니다. 용기 있는 사람, 당당한 사람이 더 능력 있고 멋있게 보입니다. 내 인생은 내가 즐기고 가면 그만입니다. 내려놓는다는 것은 쓸데없는 걱정과 집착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인정하고 함께 가는 것입니다. 내가 가진 보물을 인정하고 발굴하는 것이지요. 단점도 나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면 스트레스가 줄고 오히려 당당해집니다. 단점을 숨기려고 하지 않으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나에게는 단점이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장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내려놓으면 마음의 긴장이 풀리고 다른 부분의 가능성까지 발견하게 됩니다. 기회를 얻지 못해도 그것을 개의치 않게 됩니다. 어차피 덤이라고 생각하면 마음이 평화로워집니다. 나이를 먹으면서 마음이 안정된 사람은 인생은 운이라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실패해도 좌절할 필요 없고 성공해도 우쭐할 필요 없습니다. 용기와 겸손을 깨닫게 됩니다. 인생은 운이라고 받아들이는 것은 노력해도 소용없다는 것이 아닙니다. 노력한 대로 나오지 않을 수 있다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변화하는 상황에 유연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좌절에서도 빨리 벗어날 수 있고 자기가 잘나서 성공했다는 오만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인생은 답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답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입니다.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자신만의 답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 과정에서 중요한 것은 내려놓음입니다. 내려놓음을 통해 우리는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현재의 순간을 즐기며 자신의 단점마저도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길을 걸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기쁨을 느끼며 사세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모든 것은 본래부터 특별한 의미가 없습니다. 의미란 우리 인간의 의식이 만들어낸 것이지요. 우리는 마치 누에가 자신의 입에서 나온 실로 고치를 만들고 그 속에 갇혀 사는 것처럼 스스로 의미를 만들어 그것에 매달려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미를 추구하는 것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의미에 갇혀 속박되지 않는 것입니다. 삶의 의미에 대해 고민할 때 우리는 세상의 아름다움과 살아있음의 기쁨을 감사한 마음으로 바라보며 그것들을 즐기며 살아가야 합니다. 의미를 추구하되 그것에 매달려 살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 의미 또한 의식이 만들어낸 허상이기 때문입니다. 의미를 아는 것과 모르고 추구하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의미를 아는 이는 집착하지 않습니다. 자신이 만든 의미에 과도하게 중요성을 부여하고 맹목적으로 따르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 모든 것이 텅 비어 원래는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알고 현재를 충실히 살아갑니다. 지금 현재 살아있음의 기적에 감탄하며 삶의 여정을 바람처럼 물처럼 자연스럽게 즐깁니다. 삶이 괴로울 때 우리는 모두 풀 같고 개미 같은 존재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개미나 풀이나 다람쥐는 나를 어떻게 보든 신경 쓰지 않고 편안히 삽니다. 남의 인생에 간섭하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으며 미래의 허상을 쫓지 않고 현재를 충실히 삽니다. 인간으로 태어나 인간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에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내가 공연히 허상 같은 의미를 짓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보면 세상은 그냥 제가 알아서 굴러가고 있습니다. 구름은 흘러가고 해는 뜨고 바람은 불며 물은 흐릅니다. 그리고 심장은 알아서 잘 뛰고 있습니다. 내가 공연히 괴로움이나 집착을 만들지 않아도 세상은 제가 알아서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는 존재도 제가 알아서 잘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마음을 탁 놓고 살아가십시오. 자유롭고 편안하게 살아가십시오. 세상에는 아등바등 매달리거나 허둥지둥 서두르거나 아웅다웅 싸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이 몸의 심장이 내가 그 어떤 한치의 노력도 하지 않음에도 알아서 너무나 완벽하게 저절로 뛰고 있습니다. 구름은 흘러가고 심장은 뛰고 있으며 나는 완벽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한 이 시간이 우리 모두에게 행복을 가져다 주기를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노후에 빛나는 지혜였습니다.